서울 아파트 청약시장에 또 한 번의 충격이 찾아왔습니다. 입주를 앞두고 한껏 기대에 부풀었던 분양 계약자들에게 정부의 대출 규제가 갑작스럽게 덮치면서 큰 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6월 28일부터 6·27 가계부채 관리 대책을 전격 시행했습니다. 이번 대책은 무분별한 부채 증가를 막기 위한 고강도 조치로 특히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핵심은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전면 금지입니다. 이 대출은 말 그대로 세입자가 전세대출을 받아 그 집의 소유자가 바뀌는 조건에서 실행되는 구조인데요. 즉, 분양받은 사람이 세입자를 들이고 세입자는 대출로 보증금을 마련해주고 분양자는 그 돈으로 잔금을 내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이 구조 자체를 더 이상 허용하지 않겠다고 밝힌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규제가 앞으로의 분양단지뿐만 아니라 과거에 이미 계약이 끝난 기존 분양단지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입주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계약자들은 기존 자금 계획이 완전히 무력화된 셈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서울 서초구 잠원동의 메이플자이입니다. 1,300가구 규모의 이 대단지는 7월부터 본격적인 입주를 시작할 예정이었지만 상당수 계약자들이 세입자 전세보증금을 활용한 자금 납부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만큼 대출 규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 밖에도 서초구 방배동의 래미안 원페를라, 강남구 청담동의 청담누엘, 송파구 신천동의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등 입주를 앞둔 여러 대단지 아파트들이 줄줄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 3구와 마용성 지역은 전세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세입자 입장에서도 전세대출 없이는 계약이 어렵고 수분양자는 잔금 마련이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 결과 현금 여력이 부족한 분양 계약자들은 직접 대출을 받아 실입주를 하거나 잔금을 치르지 못해 계약 해지와 위약금을 감수해야 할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계약 당시 정부는 이러한 대출 규제의 가능성을 언급하지 않았기에 수분양자들은 계약금과 중도금만으로 청약에 도전한 게 잘못이냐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메이플자이의 경우 전용 면적 84평방미터 분양가는 약 24억 원에 달했지만 당시 전세 시세는 약 16억 원, 자기 자본이 8억 원만 있어도 청약에 도전할 수 있었고 시세 차익도 최대 20억 가까이 기대됐던 이른바 로또 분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런 구조가 청약 시장을 왜곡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계약금만 들고 제3자의 자금, 즉 전세 세입자의 대출을 활용해 잔금을 내는 방식은 투기적 요소가 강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자금 여력이 안 되는 사람이 청약으로 수익만 노리는 구조는 이제 멈춰야 한다며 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같은 정책 변화는 청약시장 전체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서울에서는 총 1만 4천여 가구의 신규 아파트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초, 송파, 용산 등에서는 로또 분양이라 불리는 대형 재건축 단지들이 줄줄이 청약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제는 현금 유동성이 부족한 일반 실수요자들이 청약에 도전하기 어려운 구조로 시장이 재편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대책이 시장의 건전성 확보에는 긍정적이지만 정책 시행의 시기와 방법에 있어 예측 가능성이 떨어졌다는 점에서 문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경과 규정이나 예외 적용을 보다 유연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는 일부 예외 조치를 마련했습니다.
5월 28일 이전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된 단지에 대해서는 잔금대출 한도 6억 원을 넘더라도 중도금 대출을 잔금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메이플자이, 청담누엘 등은 이 예외 대상에 포함되며 다소 숨통이 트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수도권과 규제 지역의 전세대출 보증 비율은 또 한 차례 낮춰졌습니다. 100%에서 90%로 조정된 지 불과 두 달 만에 다시 80%로 하향 조정되면서 금융사의 전세대출 심사는 더욱 까다로워질 전망입니다. 결국 이번 627 대출 규제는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투기 수요를 억제하는 효과가 기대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실수요자, 특히 자금력이 부족한 청년층과 신혼부부들에게 큰 부담을 안겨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앤 뉴스였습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깊이 있는 뉴스 전달로 여러분의 판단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